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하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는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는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시월의 첫날, 이번 한 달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한 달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제까지 안 나왔더라도 오늘 나온 것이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또 남은 시월, 십일월, 십이월 기도로 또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종종 예배를 주일에 드리는 한 시간의 행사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일, 주일 예배라고 생각을 하면 그 한 시간 예배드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드리고 또 하나님께 예배한다라고 생각을 하죠. 멋진 찬양, 은혜로운 기도, 감동적인 설교를 듣는 것이 곧 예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배가 정말 그 한 시간에 국한된 것이라면 우리의 평일은 하나님과는 무관한 시간이 되고 말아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예배 시간만 하나님께 예배하고 나머지 시간은 하나님하고 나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는 하나님 제가 왔습니다 라고 하지만 또 교회를 또 밖을 나가고 예배가 끝나는 시간이면 하나님 저 갑니다. 다음 주에 봅시다. 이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오늘날 신앙생활 중에 가장 큰 위기는 우리가 삶과 예배가 분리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요, 삶과 예배가 같지 않고 삶과 예배를 분리시키고 있다는 거죠. 주일과 주중을 분리시키고 교회와 삶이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분리된 현실 속에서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에서 그러므로라는 말로 새로운 전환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진리를 교리적으로 설명하는 것을 이제는 마치고 그 복음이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되어야 하는지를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어떻게 보면 이론적인 것이었죠. 이제 우리가 복음으로 산다는 것, 예수의 그리스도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설명했고, 이제 십이 장부터는 그러면 내 삶 속에서 그렇게 실질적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바울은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본문 일 절에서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이라는 이 구절은요, 바울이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반복해 강조한 구원의 은혜입니다. 곧 죄인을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크신 사랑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이다라는 거죠. 그 은혜 앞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권하고 있죠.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살아있는 제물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몸이라는 것은 단지 육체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의미합니다. 더 이상 제물을 죽여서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살아있는 우리 자신을 드리는 제사가 바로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이고 영적 예배인 줄 믿습니다. 어떤 한 형제가요, 모태신앙으로 신앙생활을 하는데 끊지 못한 게 하나 있었어요. 뭘 못 끊었냐면 담배를 못 끊었어요. 뭐 성경에서는 담배 피지 마라 이런 말이 없다는데 당연히 담배 피라는 말이 없죠. 담배가 언제 나왔는데, 성경이 쓰기 전에 그 담배가 나온 것이 아닌데 성경에는 당연히 나타나지 않죠. 그래서 수련회를 가도 이 형제가 담배를 못 끊어서 양말에 담배를 숨겨와서 쉬는 시간이나 또 예배가 끝나고 나면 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내가 끊지 못한 것이 있으면 그걸 늘 준비하고 있어. 언제 기회가 되면 내가 이거 해야지라는 생각을 우리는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밤 수련회 예배 본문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이 그 형제의 가슴에 비수같이 꽂혔죠. 예배가 끝날 때쯤 형제가 자진해서 이제 간증을 했습니다. 숨겨두었던 담배를 꺼내 들더니 하나님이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고 했는데 자신은 그렇게 하지 못했다고 고백하면서 자신이 담배를 끊도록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형제자매가 함께 그것을 위해 중보기도 했죠. 그런데 그 다음 날부터 그 형제는 사십 도가 넘는 고열로 일주일을 앓아 누웠습니다. 원인 모르는 이 고열이었죠. 그 후 형제는 놀라운 간증을 하였습니다. 그 사십 도의 고열을 앓고 난 후부터는 담배를 피우면 맛이 너무 쓰다는 것이죠. 결국 그 형제는 담배가 너무 맛이 없어서 담배를 끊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가 내 힘으로 끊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 능력으로 내 의지대로 끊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게 쉽지만은 않다는 거죠. 그것을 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요, 모든 것을 끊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얘기는 뭐냐면요, 나 혼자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은요, 부끄럽지만 드러내야 된다. 내가 이게 안 되는데, 우리 특별히 이제 구역이라는 우리가 소그룹이 있고 공동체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친한 이렇게 믿음의 기도의 공동체가 있으면요, 여러분 오픈할 거는 오픈하셔야 돼. 내가 이게 안 됩니다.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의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내가 부끄럽지만 내가 이거를 가지고 있어. 내가 이거를 못 끊고 있어. 여러분, 얘기하시면 돼요. 그리고 함께 기도하면요, 함께 중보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나 혼자 절대 안 됩니다. 내가 새벽기도 오고 싶어가지고요, 제가요 지금 우리 교회 중에서도요, 교인 중에서 새벽기도 오고 싶다고 하는 분이요 수십 명이에요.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내가 오고 싶으면 부끄럽지만 내가 좀 잠이 많고 잘 못 일어나는데 같이 좀 기도 좀 해주라고. 내가 나와서 하나님 전에 나와서 매일매일 하나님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싶다고 여러분 중보 기도를 요청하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하시면요, 내 의지를 넘어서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할 줄 믿습니다. 지금 나오신 분들 다 뭐 잠이 없어서 나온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은혜로 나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산 제물로 주님 앞에 나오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영적 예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예배가 영적 예배라는 거죠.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의지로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함께 기도할 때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또한 이 시대의 가치관과 삶의 방식을 따르지 않는 것이 또한 영적 예배의 한 모습입니다. 우리 이 절 말씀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바울은 구체적인 삶의 변화를 묘사하면서 영적 예배자의 모습을 설명하죠. 이 절에서 이 본받다라는 말은 외형적 틀이나 문화의 흐름에 자신을 맞추는 것을 뜻합니다. 반면에 변화를 받다라는 이 말은 속사람의 근본적 전환을 의미하죠. 이는 삶의 방향과 본질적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삶의 방식이 복음에 따라 새로워졌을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가치관이 변화되는 것이고 삶의 근본적인 것이 변화된다라는 거죠. 진짜로 구원받은 사람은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변화되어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가짜로 그냥 한 번에 감정적으로 변화되는 사람은요, 절대 안 바뀌어요. 그냥 아이고 은혜 받았습니다. 근데 다음날 가면 똑같아요. 내 삶이 그냥 변화가 없어요. 근데 진짜로 은혜 받은 사람은요, 점점점 예수님을 닮아가고요, 점점점 내 삶이 변화되는 것을 나도 경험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서 보고 어휴, 저 사람 왜 이렇게 변해가지? 라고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아직도 안 변하고 있으면요, 진짜로 아직 은혜를 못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로 변화되고 진짜로 그 은혜 받은 백성으로 살려면 진짜 예수님을 깊이 체험하는 그 은혜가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 뜻에 맞추어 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 과정이 바로 삶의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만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내가 속해 있는 곳에서 늘 하나님을 의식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삶의 예배다라는 거죠. 교회 안에서 여러분 뭐 방언하고 예언하고 또 여러 가지 뭐 많이 하면 뭐 합니까? 행실이 똑같은데 밖에 나가면 방언은 여기서는 그렇게 잘하는데 밖에서는 욕을 또 그렇게 잘해요. 그럼 뭔 변화가 있겠습니까?
여기서 변화됐으면요, 밖에 나가서 내 삶도 변화되는 것이 근본적으로 변화된 거예요. 입술이 바뀌는 그런 역사가 있으려면요, 모든 근본적인 변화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삶의 예배다라는 거죠. 이런 삶의 예배는 교회 안에서도 또 이어지죠. 바울은 삼 절에서 팔 절까지 각자 은사를 따라 서로 섬기라고 권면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는 각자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믿음의 분량대로 겸손히 생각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교회를 세우는 것. 교회를 세우는 것이 은사에 따라 일하는 것이라는 거죠. 삼 절 말씀 시작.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의 분량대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는 거죠. 나에게 주신 그 은혜가 족한 거예요. 내게 주신 그 은혜가 족한 것이지 그 이상을 생각하지 말라. 그리고 나에게 주신 그 은사대로 섬김을 통해서 결국은 교회를 세우는 것이 목적이에요. 내가 이 은사를 통해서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통하여서 또 내게 주신 그 은사를 통하여서 내게 주신 그 역할을 잘 감당하면서 세워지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그곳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가정이 세워져야 되고요. 직장과 사업처가 세워져야 되고 교회가 세워질 수 있는 거는 하나님 주신 그 믿음의 분량대로 우리가 그것에 따라 지혜롭게 살아가고 생각할 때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에서 자녀를 돌보고 또 가정을 섬기고 직장에서는 성실하게 일하며 또 교회 안에서는 받은 은사로 봉사하는 것, 그리고 다른 이들을 위로하고 세워주는 모든 행위가 하나님께는 거룩한 산 제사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대로 교회를 섬기고 가정과 직장을 섬김으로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모든 예배 시간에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시다. 뭐 주일만 사모할 것이 아니라 수요일도 사모하고 날마다 드리는 이 새벽도 하나님께 사모함으로 우리가 드리면요, 간절히 하나님이 구하, 하나님께 구하면요, 그때마다 하나님은 넘치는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줄 줄 믿습니다. 그리고 받은 그 은혜를 우리의 삶으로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속해 있는 가정과 직장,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예배드리는 시간 외에도 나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주사랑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새벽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밤이나 낮이나 하나님께서 부르신 곳에서 날마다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내가 여전히 끊지 못하는 죄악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끊을 수 있는 힘과 능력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월의 첫날 주의 성전에 나와 하나님 예배로서 또 한 달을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나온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또 우리에게 말씀 듣게 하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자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받은 은혜 교만하게 사용하지 않게 하시고 받은 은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거룩한 산 제물로서 드리는 영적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연약하여서 하나님 내 의지대로 내 생각대로 하려고 해도 하지 못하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그 영혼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근본적인 것을 변화시켜 주심을 통하여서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 우리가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 예배함을 통하여서 내 삶이 진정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영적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사랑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영혼들도 하나님 살아있는 거룩한 산 제물입니다. 하나님, 그 영혼들 온전하고 깨끗하게 치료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서 살아있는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우리 환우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고쳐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영혼들, 그 몸을 정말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영적 예배자들의 삶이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 몸을 더럽히지 않게 하시고 그 몸을 세상 풍습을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세상 풍조를 따라감을 통하여서 하나님 악한 길로 빠지지 않게 하나님께서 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심을 통하여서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우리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우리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교회 문을 나서고 또 이 말씀이 끝나고 우리가 기도가 끝났을지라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드리는 삶의 예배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